안녕하세요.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보험 소비자에게 유익한 방송 새롬TV입니다. 저의 주업은 손해사정사입니다. 의뢰인과 상담하고 손해사정 업무 처리를 하는 것이 주업이고요. 유튜브 방송은 좋은 정보를 우리 보험 소비자와 공유하는 차원에서 부차적으로 운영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방송이 저의 가정 경제적 문제 해결에 전혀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저의 주업의 고객인 의뢰인을 위한 상담과 업무 처리가 많아지다 보니 유튜브 방송 촬영이 조금씩 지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유익한 보험 보상 정보로 시청자 여러분과의 만남을 지속해 나가고자 하는 마음은 일관되고요. 이제 오늘은 교통사고로 제6번 경추 방출성 골절 그리고 또 척수 손상 진단을 받고 제6경추 척추체 제거술 및 장골 이식술을 하고 제5번, 6번, 7번 경추 전방 고정 유합술을 시행받았던 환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유합술을 시행받은 이후에도 계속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간병인의 간병을 받으며 재활치료 중이었던 환자였는데요. 그 환자에 대한 법원 신체 감정 결과와 그에 따른 예상판결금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환자 상태는 남자고 상지는 약간 설 수 있는 부전마비 상태였는데요. 어깨와 팔꿈치와 손목의 움직임이 일정 정도 가능하나 손가락 움직임은 가능하지 않아서 식사는 이제 특수수저죠. 특수수저를 이제 손바닥에 끼워 가지고 자립 섭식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이제 소변 처리가 스스로 되지 못해서 이제 인위적으로 넬라톤을 요도로 끼어서 이제 인위적으로 소변 처리하는 상태였던 환자였습니다. 물론 그 이동은 하지가 완전마비였기 때문에 일어서지도 못하는 상태인 바 휠체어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는데 손이 부자연스러우니까 장갑을 낀 채 휠체어의 휠을 밀고 있는 그런 상태였던 환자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법원 신체 감정 결과는 장애율은 맥브라이드 평가 방법에 따라 가지고 100%가 평가되었고요. 개호는 하루 12시간을 평가받았는데요. 하루 12시간은 개호 인수로 환산하면은 1.5명으로 환산되는데요. 왜냐하면 8시간을 개호 인수 기준으로 환산하면 1명으로 환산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법원의 판례는 경수손상 사지부전마비, 하지마비에다가 상지부전마비의 환자의 경우에는 개호에 필요한 인원수를 0.75명으로 수렴되는 경향이 있다 하겠습니다. 한편 이제 여명은 68%를 평가받았는데요. 경수손상 사지부전마비 환자의 경우에는 여기 정상인 대비 통계적으로 평균적으로 정상인 대비 여명이 50%, 적게는 50%, 이제 많게는 70%를 평가받는데요. 평균 60% 내외로 평가받게 되는데 해당 환자는 정상인 대비 여명을 68% 평가받았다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데 남자 23세, 남자 23세인 경우에 정상인의 여명이 매년 통계청에서 발표하는데요. 정상인의 여명이 58.75년인데요. 여기에 여명률 68%라면은 향후 이 환자는, 이 해당 피해자는 향후 39.95년이 살 수 있는 기간으로 평가받았다 하겠습니다. 그 외에 향후 치료비는 신경외과적으로는 연간 750만 원 정도, 연간 700만 원 정도 평가받았고요. 비뇨기과 발기부전 약물 포함하고 기저귀 포함해가지고 연간 520만 원 향후 치료비로 평가받았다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전동 휠체어 수명 5년짜리 인정받았고요. 그리고 욕창 방지방석 수명 5년으로 필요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겠습니다. 이 신체 감정 결과를 토대로 예상 판결금을 계산해 보면은 여기서 편의상 소득은 도시 일용소득으로 이제 고정하고요. 과실은 무과실 기준으로 고정해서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환자의 여명 종료일은 향후 39.95년이니까 2061년 8월 3일까지 생존한다라고 계산되어진다 하겠고요. 가동연한은 요즘은 이제 65세까지 일을 한다라고 보고 있지요. 65세까지의 가동연한은 2062년 11월 30일까지 일하지 못한 손해를 계산받을 수 있다 하겠습니다. 한편 지금 도시일용소득은 월 평균 317만원 정도 인정되고 있고요. 그리고 월 인정 개호단가는 아까 전에 개호 인정받았던 개호 판례적으로 인정받는 경수손상 사지부전마비 환자인 경우에는 0.75인을 갖다가 인정받으니까요. 월 인정 개호단가는 325만원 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의 기초사항을 토대로 예상 판결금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자료는 서울중앙지법 법원에서 위자료는 판례적으로 1억 원을 장애율 100%인 경우에 1억 원을 갖다가 판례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고요. 일하지 못한 손해는 가동연한 65세까지 7억 6,200만 원을 갖다가 계산되어질 수 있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호비는 사고일 이후 여명기간까지, 그러니까 2061년 8월 3일까지 개호비는 7억 9천만 원 계산되어진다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향후 치료비는 합의일 이후 여명기간까지 2억 5,600만 원 계산되어진다 하겠습니다. 그 외에 휠체어 및 욕창방지 방석 해서 여명기간까지 한 2천만 원 계산되어지면서 예상 판결금은 무과실 기준, 소득은 도시 일용 소득 기준으로 해서 해당 환자의 경우에는 19억 2,800만 원이 예상 판결금으로 계산되어진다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전에 평가받았던 여명 종료일 2061년 8월 3일, 그 여명 종료일 2061년 8월 3일 이후에도 해당 환자가 생존한다면은 그 이후에 대한 개호비와 치료비에 대해서는 추가 청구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를 시청자 여러분과 또 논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